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10월 3일 금요일입니다. 금요일에 오늘 연휴죠. 연휴에 영상을 찍고 있는데 저한테 이제 카톡으로 반도체 랠리를 지금이라도 타야 되느냐에 대한 카톡이 좀 많이 오고 있어서 간단하게 제 생각을 남겨보려고 합니다. 지금 반도체 랠리 때문에 포모를 겪고 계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생각보다 많으신 것 같은데 일단 첫 번째로 포모란 무엇인가? 이 포모라는 거는 fear of missing out 이란 뜻입니다. 이 포모라는 건 결국 fear, 두려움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미스 아웃은 놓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를 놓치는 것으로부터의 불안함이란 뜻이라는 거죠. 그래서 실제 뜻은 놓치거나 제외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란 뜻이에요. 이 포모라는 개념은 마케팅에서도 활발하게 쓰이고 또 주식시장에서도 자주 쓰이죠. 주식에서는 보통 나만 매수를 못했거나 또는 나만 이익을 못 내는 그런 느낌일 때 이제 포모라는 말을 많이 쓰죠. 그럼 두 번째, 포모를 겪으면 어떻게 될까? 첫 번째로는 불안감이 좀 커지겠죠. 이 불안감의 근원은 나는 못 가졌는데 남들은 다 가지고 있다는 그런 생각 때문이겠죠. 두 번째는 이제 자기 확신이 점점 약해져요. 포모를 겪기 전까지는 나 스스로도 원칙을 잘 세우고 그것을 잘 지켜나가고 있었는데 포모를 겪으면서 내가 세워놓은 원칙들이 막 흔들리기 시작을 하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그 결과로 판단력이 좀 흐려지기 시작해요. 주식으로 예를 들면 뭐 좀 안 그러던 사람들이 갑자기 고점에서 따라 붙는다든지, 아니면 호가창을 보지도 않던 사람들이 호가창을 보다가 순간적으로 빨려 들어가서 매수 버튼을 누린다든지, 그러다가 이제 사자마자 주가가 막 내려요. 그러면 어어어 하다가 순식간에 마이너스 5% 10%씩 물려버리는 거예요. 그때부터는 이제 스스로에 대한 자책감, 후회, 스스로에 대한 비난, 여러 가지 부정적인 감정들을 막 토해내면서 오매불망 본전을 기다리고 있는 거죠. 본전을 기다리는 동안은 지옥이겠죠. 지옥. 본전을 기다리는 그 시간이 몇 개월이 될 수도 있고 또 몇 년이 될 수도 있죠. 지금 이 포모라는 게 9월에서 10월간 일어났던 이 반도체 랠리에서 찾아볼 수가 있어요. 왜 우리는 이 9월에서 10월 동안 이 반도체 랠리에서 포모를 겪을까? 그 이유는 뭐 이런 느낌들 때문이겠죠. 남들은 지금 이렇게 반도체가 매일매일 올라가는데 여기서 다 돈을 벌고 있는 것 같은데 나만 반도체를 안 갖고 있는 것 같은 느낌. 나는 반도체가 저렇게나 잘 올라갈 때 뭐 했을까 하는 그런 느낌. 이런 느낌일 때 우리가 포모를 겪는 거죠. 근데 제가 여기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반도체 랠리에 대한 포모는 진정한 포모가 아니라는 거예요. 포모의 일반적인 개념은 놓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라는 건데, 제가 생각하는 진정한 포모는 내가 충분히 그것을 좋다라는 걸 이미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행동에 내가 나서지 않아서 그것들을 다 놓쳐버렸을 때, 그때 일어나는 상실감을 저는 진정한 포모라고 생각을 해요. 진정한 포모의 핵심은 내가 미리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행동도 하지 않았다는 거죠. 만약 이때 엄청난 주가 상승이 일어난다면 정말 정말 큰 포모로 이어지는 거죠. 그럼 방금 제가 말한 면에서 본다면 지금 9월 달에서 10월 달에 있었던 이 반도체 랠리를 여러분들은 예측할 수가 있었나요? 지금 반도체 랠리의 핵심은 뭐죠? D램과 ESSD의 급격한 가격 상승 때문이죠. 그럼 여러분들은 올해 초나 중순에 D램과 ESSD의 가격 상승에 대한 예측을 하고 있었나요? 하고 있었다면 왜 삼성전자를 5만원대에 매수를 안 했나요? 답은 하나죠. 예측을 못했기 때문이죠. 저도 D램 가격이 이렇게 급등할 줄을 전혀 몰랐어요. 아예 감도 못 잡았어요. 그래서 제가 다시 역추적을 해서 공부를 했어요. 어떻게 하면 내가 올해 9월 달에 있었던 이 반도체 랠리, 즉 D램 가격의 급등을 먼저 알 수 있었을까? 도무지 공부를 해봐도 예측할 만한 건덕지가 없는 거예요. 아주 살짝 정보가 있다 하더라도 D램 가격이 이만큼 초급등할 줄은 전혀 모르겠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도대체 뭘 놓쳤지? 뭘 놓쳤길래 내가 이걸 알지를 못했을까? 너무 궁금해서 실제 반도체 애널리스트에게 이렇게 물어봤어요. 반도체 애널리스트들은 이 9월달, 10월달 반도체 랠리를 예측하고 있었냐고. 그러니까 꼭 9월에서 10월달에 상승한다라는 것을 예측하는 게 아니라 D램 가격의 초급등 상태를 예견할 수 있었냐고 제가 물었어요. 그분들이 뭐라고 답을 했는 줄 알아요? 딱 세 글자로 말했어요. 전혀요. 그러면서 덧붙이는 말씀이 원래 반도체 업계에서는 HBM4가 내년에 나오니까 그것 때문에 반도체 업계가 조금 좋아지지 않을까 하는 예측이 주류였다. 근데 D램이나 SSD가 이렇게까지 수익성이 좋을 거라고는 아무도 예측을 못했다 라고 하셨어요. 결국 반도체 애널리스트들도 지금 이렇게 급등이 나올 줄 전혀 몰랐다는 거예요. 정확히 말하자면 D램 가격이 소폭 상승할 수는 있더라도 이렇게까지 공급의 병목 현상이 생겨서 가격이 초초초 급등할 줄은 애널리스트들도 전혀 몰랐다는 거죠. 왜냐하면 D램은 엄밀히 말해서 반도체 업종에서 고성장 산업이 아니기 때문인 거죠. 이미 충분히 성숙기에 접어든 시장에서는 아무도 큰 기대를 안 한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 한국 사람들이 라면을 엄청 자주 많이 먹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면 산업이 고성장할 거라고 생각하진 않잖아요. D램이라는 것도 마찬가지로 많이 쓰긴 하는데 업계 전문가들은 D램이 고성장할 거라고는 생각을 하지 않는다는 거죠. D램 가격이 경기 순환에 따라서 조금 오를 수는 있어요. 근데 지금처럼 이렇게 급등할 거라고는 아무도 예측을 하지 않는다고요. 그러면 우리 입장에서는 애널리스트들도 못하는 그런 예측을 우리가 어떻게 할 건데요? 무슨 수로? 그러면 다섯 번째, 이 반도체 랠리에서 정말 큰 수익을 낸 사람들이 몇이나 있을까를 한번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첫 번째, 95%의 대중들, 이번 반도체 랠리에서 어떻게 됐을까요? 답은 너무 쉽죠. 이 삼성전자의 21년도 고점 또는 24년도에 있었던 이 7, 8만 전자에 물려있던 사람들, 이번 랠리에 돈 벌었을까요 지금? 제 생각에는 1도 못 벌었어요. 전부 다 2, 3년 물려있다가 이번에 급등할 때 진짜 잘해봐야 겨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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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전에 빠져나왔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즉 일반적인 95%의 대중들은 돈을 못 벌었다 확정.
그럼 두 번째, 단기 스윙으로 많이 많이 사서 한 번에 크게 수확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이번 반도체 랠리에서 돈을 좀 벌었을까요? 저처럼 단기 또는 중단기 스윙을 하는 사람들은 어떤 이슈가 될 만한 것들을 한 3개월에서 6개월 전에 많이 많이 모아가요. 한 5억에서 10억 정도 모읍니다. 그리고 그 이슈가 터지면 팔고 나오게 되는 거죠. 근데 이 매매를 하려면 결국 3개월에서 6개월 뒤에 있을 법한 일들을 매우 예리하게 추측할 수 있어야 돼요. 근데 아까 전에 우리가 결론을 냈잖아요. 이번 반도체 랠리는 전문가들도 전혀 예측을 못했다. 즉 중단기 스윙을 하는 사람들도 이 반도체 랠리를 예측할 수가 없었겠죠. 다시 말해서 미리 모아 나갈 수가 없었다는 거죠. 결론적으로 중단기 스윙을 하는 사람들도 지금 이 랠리 전에 미리 많이 모으지를 못했으니까 당연히 돈을 많이 못 벌었겠죠. 확정. 맞죠? 그럼 세 번째, 단타하는 사람들 돈 좀 벌었을까요? 단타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급등이 나오기 전에 미리 예측을 할 필요가 없죠. 그냥 9월달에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들이 급등이 나오면 그때 가서 매매를 하면 되죠. 이 사람들 돈 좀 벌었을까요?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죠. 대부분은 돈을 못 벌었을 거예요. 왜 못 벌었죠? 이렇게 급등이 나오고 난 뒤에 올라탈 때는 비중이 작기 때문이에요. 단타하는 사람들은 간이 작아서 비중이 작다 그런 말이 아니라 애초에 급등이 나오고 난 뒤에 베팅할 때는 구조적으로 비중을 작게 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이 10억 가지고 있다고 해서 여기서 10억 다 들어갈 수 있어요? 안 된단 말이죠. 이건 너무나 자명한 사실이죠. 그러니까 개미들은 어차피 여기서 작은 돈을 넣어서 10% 20% 수익 나봤자 돈이 안 돼요. 그러면 돈을 번 사람들은 누구냐? 단타를 여기서 하되 비중을 아주 많이 들어가는 사람들만 가능했겠죠. 그런 사람들이 있나요? 있어요. 다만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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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수일 뿐이죠. 정말 0.0 몇 퍼센트의 사람들만 할 수 있는 그런 매매법인 거죠. 결론적으로 지금 이 반도체 랠리에서 진짜 돈을 벌고 있는 사람들은 몇 없다는 거예요. 그 외 모든 사람들은 이 랠리에서 돈을 전혀 못 벌고 있어요. 이게 진실이에요. 6, 7월 달에 조선주로는 몇 억 또는 몇십억 번 사람들이 좀 많이 쏟아졌어요. 근데 지금 이 반도체 랠리로 몇 억, 몇십억 번 사람들 찾기가 힘들어요. 그 이유를 제가 방금 설명을 한 거예요. 그러면 진정한 포모가 뭐냐? 진정한 포모는 지금 이런 반도체 랠리에서 느끼는 게 아니에요. 진짜 포모는 여러분들이 충분히 예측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내가 아무런 행동도 하지 않았을 때, 그래서 엄청나게 좋은 기회들을 다 놓쳐버렸을 때, 그게 진짜 포모예요. 우리는 작년 12월 여기서 조선업종에 대해서 슈퍼사이클이 올 수 있다라는 공부를 미리 끝냈어요. 앞으로 조선주에서 슈퍼사이클이 올 확률이 매우 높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미 작년 말에 예측하고 이미 결론을 지었다고요. 조선주는 아무리 봐도, 아무리 내가 보수적으로 비판적으로 보려고 해도 이게 실패할 가능성이 거의 없는데, 그걸 쥬쥬총회랑 심도 있게 공부를 만약에 내가 했는데도 나는 올해 7, 8월까지 단 한 주도 안 샀어. 그래서 조선주 슈퍼사이클을 다 놓쳐버렸어. 쥬쥬총회 구독자들이 조선주로 한 달에 몇 천씩, 또 많게는 몇 억씩 벌고 있네? 그걸 보면서 너무 허탈했겠죠. 나도 저거 좋은 거 다 알고 있었는데, 충분히 알고 있었는데 왜 나는 아무것도 안 했을까? 이게 진짜 포모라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반도체 랠리에서 느끼고 있는 그 감정은 가짜 포모예요. 디램 가격 급등이라는 요소가 우리의 예측 가능성이 들어오질 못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부러워할 것도 없고 심술날 것도 없는 거예요. 그냥 부정적인 감정들을 흘려보내세요. 그 대신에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을 해 나가셔야 돼요. 해야 할 일이 뭐죠? 앞으로 3개월, 6개월 뒤에 좋은 일이 있을 법한 섹터를 추적하고 많이 많이 지금부터 모아 나가는 거죠. 저 같으면 지금 반도체 안 해요. 죽었다 깨어나도 하기 싫어요. 차라리 전력기기 슈퍼사이클을 예상하고 미리 많이 모아 나간다든지, 아니면 지금 화장품 관련주들 실적이 엄청 좋거든요. 이런 거 모아 나간다든지, 아니면 테마성으로 북극항로 관련주들 이런 거 모아 나간다든지, 이런 걸 해야 된다고요. 이게 진짜 주식으로 돈을 버는 방법이에요. 고점에서 엄청나게 비중을 많이 때려서 1% 2% 뛰기 매일매일 그거 할 거 아니라면 이 방법 말고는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없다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내가 예측할 수 없었던, 내가 컨트롤할 수 없었던 일들에 대해서 너무 스트레스 받고 화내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진정으로 집중을 해야 될 일은 내 예측 가능성 안에 들어오는 일들, 내가 직접 컨트롤할 수 있는 일들에 집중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3개월, 6개월 뒤에 좋은 일이 일어날 법한 일들을 충분히 예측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거기에 집중하시는 거예요. 지금 반도체가 막 오른다고 해서 따라갈까 말까 고민하는 게 아니라. 됐죠? 그래서 오늘은 구독자분들이 반도체 포모를 많이 겪고 계신 것 같아서 제가 생각하는 진짜 포모가 뭐냐, 그리고 우리는 도대체 뭘 해야 되느냐에 대해서 잠깐 제 생각을 얘기를 해봤습니다. 오늘 금요일부터는 이제 추석 연휴죠. 저는 내일 또 토요일에 우리 리서치팀이랑 회의가 있어서 강남에 또 회의를 하러 가야 됩니다. 다음 주에는 추석을 지내고 이제 10월 10일 금요일에 단 하루만 장이 열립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는 좀 편하게 뇌를 좀 쉬게 하시고 다시 10일부터 장이 열리니까 그때 가서 또 열심히 공부를 하도록 합시다. 우리 구독자님들 행복한 추석 잘 보내시고 맛있는 거 많이 많이 드시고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